안녕하세요. 오늘은 알앤디랩에서 알멕의 전기차 시장을 뒤흔드는 알루미늄 부품 기술과 투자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째, 국내외 선두기업과의 기술 비교하면 노르웨이의 하이드로와 프랑스의 콘스텔리움은 전기차 부품 기술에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드로는 재활용 알루미늄 기술로 친환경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콘스텔리움은 고강도 압출 공정을 통해 전기차 충돌 부품의 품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알멕이 이종 소재 접합 기술과 최적화된 압출 공정으로 시장 경쟁력을 키우고 있죠. 둘째, 해외 선두기업의 주식 동향을 분석하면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두 기업, 하이드로는 유럽의 탄소 배출 규제로, 콘스텔리움은 미국 아이알에이 정책으로 매출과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 모두 전기차 부품 시장의 성장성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죠. 셋째, 국내외 대학의 연구 동향을 살펴보면 포스텍과 카이스트는 육공계 알루미늄 합금의 충격 흡수 특성을 강화하는 연구를 진행 중이고 미국 엠아이티와 독일 프라운호퍼 연구소도 이종 소재 접합 기술로 전기차 구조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넷째, 글로벌 마켓의 경쟁력에서는 글로벌 전기차 부품 시장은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하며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십오억 달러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투자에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